활짝 피어난 꽃이 마음을 흔드는 요즘, 동네 골목마다 어려운 이웃에게 온정을 전하는 소식이 들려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있습니다. 먼저 문현 두동이 나눔 문화 확산과 행복한 마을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너두나두 탤런트 재능기부 사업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관내 진이치킨은 사업 참여 의사를 밝히고 지난 이십이일 문현 이동과 상호 협약식을 맺었습니다. 협약 체결로 진이치킨은 매월 관내 경로당 어르신 삼십여 명에게 식사를 대접할 예정입니다. 이정임 대표는 진이치킨의 작은 기부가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라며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는 기쁨이 커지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강현조 문현 이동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지역사회 나눔의 문화가 더욱 확산되기를 기대하며 다양한 재능기부가 이어져 모두가 함께 행복한 마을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남구 감만동에 소재한 지에스칼텍스 부산물류센터도 지난 이십이일 감만 일동 행정복지센터를 찾아 사백만 원 상당의 컵밥을 전달했습니다. 지에스칼텍스 부산물류센터는 이천십육 년부터 해마다 감만 일동 행정복지센터에 성품을 기탁해오고 있으며 올해도 지역을 위해 온정이 담긴 컵밥 후원으로 지역사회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날 박한수 센터장은 어렵고 힘든 시기이지만 지역사회의 나눔을 실천하여 행복한 감만동이 되기를 바란다라며 앞으로 지속적인 후원을 통해 나눔 문화 활성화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용호 삼동 원불교 용호교당은 대각개교절을 앞둔 지난 이십이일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 달라며 라면 쉰 박스를 용호 삼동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습니다. 이도근 교무는 지역의 저소득층과 취약계층 등 도움이 필요한 곳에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원불교 용호교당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으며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걷기 명상과 요가 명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